진주에서 2025 코리아 인비테이셔널 국제여자 배구대회가 일본과 프랑스의 맞대결로 화려하게 개막했습니다. 우리나라를 포함한 6개국이 6일간 총 15경기 풀리그 방식으로 승부를 겨루는 가운데 개최지 진주시는 배구 명문도시의 위상을 높이겠다는 계획입니다. 함양군이 40여 년 만에 농어촌 버스 노선 개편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서상 안의면 등 교통 취약 지역에 콜버스를 투입하고 함양읍엔 주요 생활시설을 연결하는 순환버스를 도입하는 방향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산청과 진주, 합천 등 경남 지역의 28개 학교도 이번 집중호우로 침수 등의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복구 작업이 한창이지만 2학기 개학이 얼마 남지 않아 학사 일정 조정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서부 경남이 농촌 위기 돌파 카드를 6차 산업으로 삼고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 자원과 문화를 결합해 체험, 관광, 가공 상품으로 부가가치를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는데 MZ세대 소비 트렌드와 맞물려 앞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올해로 마지막을 맞는 글로컬 대학 30사업에서 연암공대와 울산과학대가 초광역 연합 모델로 도전합니다. 두 대학은 상호 협력을 통한 제조업 중심 실무 인력 양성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는데 본 지정 결과는 9월 발표될 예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진주국제여자배구대회가 6일간의 열전에 돌입했습니다. 우리나라 대표팀은 12일 첫 상대인 남미의 강호 아르헨티나를 상대로 분투를 펼쳤습니다.
관람객들은 모처럼 지역에서 열리는 국제대회를 흥미롭게 지켜봤습니다. 김순종 기자입니다.
강스파이크가 터져나오자 관객들의 함성이 이어집니다. 몸을 날려 불과 몇 센티미터 차이로 아슬아슬하게 공을 받아냅니다. 12일 시작된 진주국제여자배구대회에서 아르헨티나 국가대표팀과 첫 경기를 치르고 있는 우리나라 선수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나라와 아르헨티나 간의 경기가 치러지고 있는 진주 실내체육관입니다. 관객들의 열띤 응원 속에 선수들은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우리나라를 비롯해 세계 6개국 국가대표팀이 참여합니다. 일본, 아르헨티나, 스웨덴, 프랑스, 체코 등인데 모두 세계 랭킹이 우리보다 높은 강팀으로 분류됩니다. 선수들은 한국에서 열리는 대회인 만큼 강팀을 상대로 선전하겠다는 의지가 강합니다.
이제 한국에서 개최되는 국제 대회인 만큼 이제 한국 선수분 지인들뿐만 아니라 팬들이 많이 찾아오실 것 같은데 팬들에게 실망시켜드리지 않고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팀의 첫 상대는 뛰어난 공격력과 조직력을 갖춘 남미의 강호 아르헨티나. 선수들은 이날 분투를 펼쳤지만 세트스코어 3대1로 패했습니다. 그럼에도 시민들은 모처럼 지역에서 열린 국제대회에 즐거움을 표현했습니다.
지금 경기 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도 모르게 응원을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선수분들이 다치지 않고 경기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진주국제여자배구대회는 오는 17일까지 이어지며 지역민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할 예정입니다. 특히 16일 오후 2시에는 한일전이 치러질 예정이라 많은 시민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SCS 김순종입니다.
함양군이 농어촌 버스 도입 40여 년 만에 노선 체계 순차적 개편을 추진합니다. 노선 간 연계성 부족 문제를 개선해 교통 편의를 개선하기 위해서인데요. 우선적으로 함양읍과 서상면, 안의면의 체계 개편이 시행됐습니다. 김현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함양군 서상면에서 거주 인구가 가장 적은 피정래 마을. 수요 응답형 버스인 일명 콜버스가 마을 한켠에 서 있습니다. 버스를 타기 위해 인근 도천마을 정류장까지 멀게는 1km를 걸어야 했던 이곳에 신규 노선이 생긴 겁니다. 함양군이 서상 안의면의 마을버스 노선을 개편하며 60년과 부전마을, 피정래 등 교통 취약지에도 이처럼 콜버스가 다니게 됐습니다. 각 면의 터미널과 마을을 이어 간선버스로 환승하는 데 도움을 줄 전망입니다.
손님이 첫날이다 보니까 그리 많지는 않아도 어제 뭐 한 10 한 몇 명 <clears throat> 손님 모셨습니다. 우리 마을에 차가 와서 좋다. 아이고, 앞으로 좀 뭐 한 번씩 나갔다 오는데 아주 편리하겠다. 예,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함양읍 역시 노선이 개편되고 상하행 각각 5에서 6회 운행되는 순환버스가 도입됐습니다. 1회 운행거리는 9.2km가량으로 45분이 소요될 전망입니다. 농어촌 버스 터미널을 기점으로 모두 22개 정류장을 경유하는데 상림공원부터 수영장이 있는 국민체육센터, 학교, 시장, 아파트까지 주민 생활 밀접시설과 연계되도록 구성했습니다.
주민들 이동권 보장과 실효성 있는 노선 체계를 단계별로 저희들이 구축하고자 합니다. 이와 관련 금년 8월 1일부터 1단계로 함양 읍내 순환버스 운행과
함양군은 올해 운행 데이터와 주민 의견 등을 반영해 다음 해 말까지 순차적으로 노선 개편을 진행할 계획.
앞서 도입한 농어촌 버스 무료화 사업도 대상을 노인, 청소년, 어린이에서 전 국민으로 확장을 추진해 시너지 효과를 노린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이번 노선 개편에 따른 세부 운행 시간표와 노선 정보는 함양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SCS 김현준입니다.
다음 주면 2학기가 시작되는 학교도 있는데요. 하지만 최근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경남 일부 학교는 아직 복구가 한창입니다. 경남엔 추가 호우가 예보돼 있는 만큼 교육부와 경남도 교육청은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강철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운동장은 진흙탕으로 변했고 마룻바닥은 물을 머금은 채 뒤틀려 들려 있습니다. 교실 곳곳엔 젖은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아이들의 배움의 터인 학교도 이번 집중호우의 피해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무릎 정도까지였거든요. 한 50, 60cm 정도까지로 저희가 파악이 되는데 밑에 지금 보시면은 붙박이장이라든지 마루바닥은 아예 못 쓰는 거고요. 벽체도 그렇게 된 상태고 해서 다 끄집어내고 흙탕물 다 씻어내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번 집중호우로 피해를 본 경남의 학교는 28곳, 특히 산청과 진주, 합천 등 서부 경남의 학교에 피해가 집중됐습니다. 교실과 운동장이 침수되고 토사가 유출되는 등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특별교실, 일반교실 가리지 않고 피해가 됐고 체육관도 이제 피해가 있는 학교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운동장 침수, 사면 유실, 담장이 전도되는 그런 학교도 있었습니다.
피해 학교들은 복구의 속도를 내고 있지만 문제는 당장 다음 주부터 2학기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현재 경남교육청엔 추가 개교 연기를 신청한 학교는 없지만 교육부는 경남에 추가 호우가 예보된 만큼 이에 맞춰 학사 일정 조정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학교가 이제 피해를 입었지만은 완전히 복구가 안 끝난 상황인 거죠. 그래서 학교에 따라서는 이제 개교가 이번 주에 있는 학교들도 한 일주일 연기를 해가지고 좀 긴급 복구가 이루어지고 난 뒤에 이제 개교를 할 수 있도록 학사 일정들을 이제 조정하고 있고요.
경남도 교육청은 피해 학교들이 정상 수업을 재개할 수 있도록 마무리 복구의 속도를 내는 한편 학생들의 학습 공백이 없도록 지원을 이어나간다는 방침입니다. SCS 강철웅입니다.
산청군이 극한호우 특별재난지역 지정에 따라 피해 사업장과 주민에 대한 주민세 감면 연장 조치를 시행합니다. 군은 사망자와 유가족의 주민세 개인분을 전액 감면하고 피해 사실이 확인된 89개 사업소의 주민세 납부 기한을 6개월 연장했습니다.
진주시가 12일 2025 진주 전통공예 비엔날레 조직위원회 회의를 열어 행사 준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진주 전통공예 비엔날레는 2019년 진주시가 유네스코 공예 및 민속예술 창의도시로 지정된 것을 기념해 2021년 시작된 국제공예 행사입니다. 올해는 4.2 Between Nature to Human이라는 주제로 10월 1일부터 11월 16일까지 47일 동안 철도 문화공원 내 진주역 차량 정비고 1호 광장 진주역과 진주시립이성자미술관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비엔날레에는 25명의 국내외 공예 작가가 150여 점의 작품을 출품했습니다.
고령화와 수익성 악화에 따른 농가 위기는 비단 우리 지역만의 문제는 아닐 겁니다. 다만 서부 경남은 농업이 지역의 경제를 지탱한단 말이 나올 정도로 해당 산업 의존도가 높은 편인데요. 최근 농촌이 마주한 위기를 타개할 대안으로 6차 산업이 주목받고 있는데 그 현황과 앞으로의 모습을 김동엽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농작물을 수확하고 제품으로 출시하고 이젠 체험으로 이어지는 1차 산업. 생산에 그치지 않고 부가가치를 높이는 수익 모델인 6차 산업의 큰 구조입니다. 농어촌의 특색 있는 문화를 상품화해 소득을 창출한다는 점에서 농어업 분야의 새로운 미래 동력으로도 평가되고 있습니다. 지역의 이야기가 제품과 서비스에 고스란히 담겨 있어 소유보단 경험을 중시하는 MZ세대의 소비 성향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지금 MZ세대들이 진주의 고추라든지 뭐 진도 대파라든지 이런 컨텐츠들을 활용을 하는 거죠. 지역 기업들이나 소상공인들은 지역에 이렇게 숨어 있는 컨텐츠들을 발굴을 해서.
기후와 지형적 특성으로 다양한 약용, 특용 작물을 재배하는 데 적합한 환경을 가진 서부 경남은 6차 산업 경쟁력 확보에 있어 큰 이점을 갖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특히 해당 산업의 큰 축을 담당하는 다수의 농어촌 체험 휴양 마을을 보유한 경남의 경우 자연스레 변화무쌍한 콘텐츠 다각화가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
죽방렴 안에 들어가지고 맨손으로 고기 잡는 거, 또 우리 이제 바지락 체험, 선상 낚시 체험, 명품 멸치볶음 또 체험도 하고, 뭐 우리 보시다시피 죽방렴 키트도 이거 만들게끔.
이런 산업 잠재성만큼 제도적 지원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경남도의회가 산업 지원 근거가 될 관련 조례 제정을 이미 완료한 데 이어 농식품부 역시 지역 업체에 대한 인증제도 운영으로 6차 산업 활성화를 꾀하고 있는 것. 단순 제품 생산 업체부터 농촌 체험과 교육 프로그램을 수익 구조로 가진 농장들까지 경남 지역 내 인증 업체만 260개 이상. 이들에겐 융자 자금뿐 아니라 신제품 개발을 위한 컨설팅 지원 등도 함께 이뤄지고 있습니다. 문화와 자연 환경을 활용, 소멸위기 극복 대안으로도 평가되는 6차 산업.
제품이 아닌 지역성이 소비 트렌드의 주류가 되며 그 중요성과 가치는 앞으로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SCS 김동엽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산업부 주관 K휴머노이드 연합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K휴머노이드 연합은 2030년까지 세계 최고 수준의 인간형 로봇 제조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 출범한 협력체입니다. 카이는 항공우주산업 현장에 적합한 휴머노이드를 개발해 생산시간 단축과 정밀도 개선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국내 유일 항공기 MRO 전문 업체인 캠스의 상반기 영업이익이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캠스의 상반기 매출은 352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38% 상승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33억 원 적자에서 올해 11억 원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이는 해외 민항기 정비와 군용기 성능 개량 사업 확대로 정비 물량이 안정적으로 확보됐기 때문입니다. 캠스는 전 세계 항공기 MRO 시장이 매년 성장하고 있는 만큼 정비 역량을 강화해 수주를 늘려갈 계획입니다.
5년간 1,000억 원을 지원받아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지방대를 만드는 대학혁신사업 글로컬 대학 30. 올해로 마지막인 3차 본지정을 앞두고 있는데요. 연암공대와 울산과학대의 초광역 연합 모델의 선정 가능성은 어떨지 짚어봅니다. 김상엽 기자입니다.
경남도가 교육부에 글로컬 대학 34업 본지정 실행 계획서를 제출했습니다. 올해 예비지정 지위를 유지한 연암공대와 경남대 등 두 곳입니다. 이 중 연암공대는 울산 지역의 전문대학인 울산과학대와의 초광역 연합 모델을 추진한다는 계획. 특히 동남권의 제조업 중심 실무 인력, 공학계열 인재 육성에 강점을 가진 전문대학이 뭉쳤다는 점에서 본지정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울산과학대학에는 기계, 조선, 화공, 연암공대는 소프트웨어, 전기전자 각자 잘하는 분야가 있어서 각자 잘하는 분야에서 집중을 하고 학생들은 연합대학을 통해서 선택의 폭을 넓혀줌으로써.
특히 연암공대와 울산과학대는 예비지정 발표 전부터 함께 공동 연수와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등 상호 이해도를 높이고 있어 타 지역의 통합 연합 모델보다 갈등이 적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연암공대와 울산과학대는 LG전자 베트남 생산법인 등의 해외에서 공동연수를 진행하는 등 그간 글로컬 연합공과대학 구축을 위한 구체 과제들을 하나씩 실천해 왔습니다. 동남권을 중심으로 한 대한민국 제조산업의 미래를 책임진다는 의미에서.
우주항공 방산 분야 글로컬 선도대학을 목표로 경남 최초로 경상국립대가 본지정된 지난 2023년 사업 첫 해를 살펴보면 사립대는 3곳이 지정된 데 비해 국공립대는 7곳으로 비율이 훨씬 높았습니다. 특히 공동 모델보다는 단독 모델이 더 많이 선정된 점이 특징입니다. 대전과 충남, 광주, 대구 지역에서는 선정 대학이 없었습니다. 대학 통합과 연합체가 인기를 끌었던 지난해에는 10개 대학 중 4곳의 모델이 통합과 연합을 통해 본지정된 바 있습니다. 국립창원대를 필두로 도립 남해대와 거창대 통합, 한국승강기대 연합 모델과 대구, 광주, 대전의 보건대를 합치는 연합 모델 등이 대표적입니다. 올해 예비 지정됐거나 지위를 유지한 대학은 총 18곳. 교육부 관계자는 본지정 때는 지역 안배를 할 수도 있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지는 가운데 제주대 단독 모델과 충남대와 공주대 등 1도 1 국립대를 내세운 충남 지역의 통합 모델은 지역 안배 차원에서 부산의 한국해양대, 전남의 목포해양대 통합과 연암공대와 울산과학대 연합은 초광역 모델이라는 점에서 지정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학과 지역의 동반 성장을 이끌 비수도권 대학에 1,000억 원을 지원하는 글로컬 대학 34억. 올해로 마지막인 3차 본지정은 오는 9월 발표될 예정입니다. SCS 김상엽입니다.
전국 교수노동조합이 12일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전국 교수노조 부당해고 철회와 재발 방지를 위한 공동투쟁위원회 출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노조 측은 이날 국회와 협력해 교원지위법 개정과 사립학교법 실효성 강화 등 법 개정 방안 추진에 나설 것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호봉제에서 연봉계약제로의 전환 요구에 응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소속 교수에게 면직과 파면 처분을 행한 진주보건대학교가 교원소청위 취소 결정에도 어떠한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다며 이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산림청이 12일 남해군과 산청군에 산사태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남해군은 오후 4시 34분, 산청군은 오후 5시 39분을 기준으로 각각 주의보가 발령됐으며 산림청은 남해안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려 산사태 피해가 우려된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군은 발령 즉시 재난 상황 문자 발송에 이어 지역 면사무소와 경찰서 등에 대피 협조 공문을 발송하는 등의 조치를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남해군이 이번 달부터 공용 차량 통합 배차제를 운영합니다. 통합 배차제는 현재 부서별로 관리 운영 중인 공용 차량을 전 직원이 공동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전환하는 제도입니다. 군은 차량 운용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면서 우선 공용 차량 17대를 대상으로 스마트 배차 시스템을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의당 진주시 지역위원회가 하동 신화계타운 공사대금 체불 장기화 사태를 두고 지자체의 실태 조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지역위는 12일 논평을 내고 경남도와 원청 소재지인 진주시, 공사지역인 하동군이 체불 업체에 대해 향후 공공사업 참여 제한 조치에 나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직불 합의제도의 실효성 강화를 위해선 법률과 조례 개정을 통해 대금 지급 강제력을 부여하고 채권 우선순위 조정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해당 사안은 하동 신화계타운 공사에 참여한 16곳 이상의 하도급 업체가 17억 원 상당의 대금을 지급받지 못해 원청을 상대로 집회에 나서며 지역사회 내 공론화됐습니다. 진양호 동물원이 사람과 동물, 자연이 함께하는 생태중심 동물원으로 거듭나기 위한 준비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특히 11일부터 14일까지 약 4일간 생태중심 동물원으로 유명한 일본 아사히야마 동물원 관계자들이 진주를 찾아 진양호 동물원 확대 이전 기본 설계 자문에 나섰습니다. 자문을 통해 시는 동물의 서식 환경, 사육시설 배치, 동선 구성 등 설계 요소에 대한 실질적 조정에 나설 예정입니다. 사천시가 각계각층의 목소리를 듣고 시정에 반영하기 위한 공감소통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박동식 시장이 청년을 비롯해 소상공인, 문화예술, 농수산업 등 다양한 분야의 단체를 만나 현안을 공유하고 의견을 듣게 됩니다. 시는 8월부터 올해 말까지 5차례에 걸쳐 간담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LH가 예비 청약자들이 당첨 가능 수준을 파악할 수 있도록 공공분양 청약 당첨선을 공개합니다. 우선 고양과 하남 등 3기 신도시 3개 지구 당첨선이 공개되며 오는 21일 발표 예정인 남양주 왕숙 A1 블록부터 당첨선 공개가 적용됩니다. 공공분양 일반공급 납입 인정액 상하한선은 당첨자 발표 시점에 맞춰 공개되며 특별 공급은 공개에서 제외됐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LH 청약플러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산청군이 제11회 산청 함양 사건 전국 청소년 문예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산청 함양 사건 74주년을 맞아 희생자를 추모하고 청소년들에게 인권과 평화, 생명의 가치를 알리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운문과 산문 2개 부문으로 이달 29일까지 접수받으며 전국 초중고교 청소년이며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당선작은 9월 30일 발표되며 시상은 11월 7일 추모식에서 진행됩니다.
오늘 날씨는 농업에 도움이 되는 영농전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많겠습니다. 한편 여름철 전기 사용량이 많아지면서 화재 발생 위험도 커지는데요. 주기적으로 축사의 기계 장비에 먼지나 거미줄을 청소해 주시는 게 필요하겠고 사용하지 않는 전기장치의 플러그는 반드시 뽑아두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수요일에는 서부 경남 대부분 지역에 가끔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사천과 남해 24도로 출발하겠고 한낮 최고기온은 30도에서 31도 분포 예상됩니다. 전국적으로도 비 소식이 있는데요. 다만 제주는 종일 구름 많겠고 광주와 부산은 오후에 비가 그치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세종 23도, 광주와 부산 25도 보이겠고 제주의 한낮 최고기온은 33도 전망됩니다. 남해동부 앞바다는 오전에 비가 내리다 오후에 그치겠는데요. 물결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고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12물, 만조 시각은 밤 11시 52분, 간조 시각은 오후 5시 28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수요일 오전 9시 기준으로는 구름 많이 지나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11시 40분 예정돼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천공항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천포역의 운항 정보입니다. 제주도에서 삼천포로 오는 배는 오후 2시 30분에 출발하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목요일부터는 비가 그치고 맑은 날씨 보이겠는데요. 기온도 점차 올라 주말에는 최고 34도까지 보이는 무더위가 다시 시작되겠습니다. 덥고 습한 날씨에 건강 잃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뉴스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더 나은 뉴스로 이어집니다.